네, 안녕하세요. 메이븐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홈메이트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. 자, 이 홈메이트는 솔리드웍스 이천십사에서 새롭게 탑재된, 새롭게 들어간 신기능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홈메이트는 한글 버전에서는 홈메이트라고 칭하고요. 그리고 영문 버전에서는 슬롯 메이트라고 칭합니다. 자, 그럼 어떤 메이트인지 제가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이렇게 나사를, 나사를 이 홈에, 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게 하고 싶으세요. 자, 기존의 이천십삼에서는 그때 경로 메이트를 통해서, 경로 메이트를 통해서 하셨는데요. 자, 이 홈메이트를 이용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메이트에서 기계 메이트에 들어가시면 홈 메이트가 있고요. 이렇게 메이트 조건을 주시면 이렇게 나사가 이 홈에서, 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홈 메이트는 구속 조건을 주실 수 있는데요. 자, 지금처럼 자유롭게 움직이게 하실 수 있고요. 아니면 홈의 중심에, 홈의 중심에 나사가 위치하게끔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홈을 따른 거리. 자, 이 홈의 최대 거리가 있다면 그 거리를 지정하셔서 자, 이 홈의 밑면과 그리고 나사까지의 거리를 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치수 뒤집기를 통해서 간편하게 위에서인지 밑에서인지 결정하실 수 있고요. 자, 홈을 따른 비율. 자, 마찬가지로 길이와 마찬가지로 길이를, 최대 길이를 백이라고 봤을 때, 백이라고 봤을 때 그걸 퍼센테이지로 나눠서, 퍼센테이지로 나눠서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이번에는 이 와셔를, 와셔의 홈메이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면과 면을 선택하고요. 그리고 홈메이트를 작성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. 자, 이 홈메이트는 이 원형 나사 모양만 되는 것이 아니라, 자, 이렇게 축만 있다면 그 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홈메이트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제가 홈에 따른 비율로 해놨는데요. 자유로 바꿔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홈메이트를 이용해서 이렇게, 이렇게 서클 원형으로 이렇게 나사를 메이트 시킬 수도 있겠죠.
자, 그럼 이 홈메이트가 안 되는 조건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홈메이트가 불가능한 경우인데요. 자, 지금 이렇게 그냥 사각, 사각형으로 뚫으신 경우, 그리고 한쪽엔, 한쪽엔 이렇게 반경이 있는데 반대쪽엔 반경이 없는 경우, 양쪽에 다, 양쪽에 다 이렇게 반경이 있어야겠죠? 자, 그리고 이렇게 끝이 없는, 끝이 없이 바깥으로 나가게 되는 경우 사용 불가능하고요. 자, 지금처럼, 지금처럼 이렇게 곡선을 통해 만들어진 돌출 컷 역시도, 돌출 컷 역시도 홈메이트가 불가능합니다. 자, 이런 홈메이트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셈블리 작업을 한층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